안녕하세요. 필리핀 경제와 투자에 대해 알아가는 경제 뉴스를 솔로몬 투자스쿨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필리핀 경제 뉴스 소식을 전합니다.
필리핀 중앙은행은 2024년 국내 총생산 GDP 목표치를 6에서 7%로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는 6.5에서 7.5%로 목표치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정부 통계자료에 의하면 지난 1분기 GDP는 5.7%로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다가올 2분기는 5.90%의 성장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으나 아무래도 높은 이자율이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필리핀 현지 중앙은행에 따르면 현재 이자율이 6.5%로 지난 17년 동안 가장 높은 이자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높은 이자 때문에 기업은 설비 투자를 줄이고 원가 절감, 인원 감축으로 제품 생산을 줄이게 됩니다. 결국에는 기업의 매출이 하락하게 되고 기업의 제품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공급이 줄어들어 결국 물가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의 매출은 떨어지는데 물가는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이라는 이중고를 겪는 것입니다. 따라서 올해의 필리핀 부동산 경기는 위축이 될 것입니다. 경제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건설업의 부진도 동시에 예상됩니다. 필리핀의 대표적인 부동산 전문 기업인 아얄라, SM 프라임홀딩, 로빈슨랜드, 비스타랜드, 메가월드 등 대기업의 부동산 매출이 하락하는 이유입니다. 당분간 필리핀의 이자율 변동과 경제 성장률을 지켜보며 투자를 결정하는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상 솔로몬 투자스쿨에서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